잘 가. Did you take the photo? 이것도 맛있네요. 이 잎 무슨 잎인 줄 아는 사람? 레몬잎 같은 레몬 맛이 나요. 상큼한 맛? 이게 뭐지? 알 것 같은데 모르겠네. 밥 먹고 있는데 곰 나타났다 해서 저 불러줬어요. 잠깐만, 썸베어. 대박. 대박, 대박. 아니, 밥 먹는데 썸베어 썸베어해서 따라갔더니 곰이 있어. 대박이야. 와, 발톱 봐. 와, 미쳤다. 가지마. 아이고. 대박이다. 진흙 묻은 수건으로 막 얼굴을 닦네. 와, 대박이다 진짜. 귀여워. 갔다.
잘 가. 밥 먹는데 sun bear sun bear 이러는 거예요. Sun bear가 뭐야? 하고 생각해보니까 그 말레이곰이 그 말레이곰이랑 sun bear랑 똑같은 명칭이거든요. 태양곰. 아, 태양곰이구나 하고 바로 따라갔죠. 진짜 와, 진짜 가까이 있었어요. 저는 핸드폰으로만 촬영해서 동물은 그렇게 멀리 있는 동물은 찍히지도 않는데 잘 핸드폰에 잘 담긴 정도였으니까 진짜 가까웠어요. 너무 좋아. 아, 진짜 오길 잘했다. 진짜 너무 귀엽고요. 크기가 진짜 안 커요. 제가 호주에서 봤던 대형견이 있거든요. 제 막 허리만하게 오는? 걔보다 작아 보여요. 개체마다 지금 저 개체가 작은 걸 수도 있는데 실제로 말레이곰 자체가 큰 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얘가 네 발로 기어다닐 때는 훨씬 더 작아 보여요. 쓰면 1.4m에서 뭐 1.6m 정도 될 것 같은데 네 발로 길 때는 확실히 그냥 많이 큰 대형견? 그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와. 근데 발톱은 봤듯이 엄청 길어요. 길고 날카로워. 중고등학생 때 밥 빨리 먹고 축구하러 가고 싶은 심정 있잖아요. 좀 그런 느낌이에요. 밥 빨리 우겨놓고 동물 보러 가고 싶어요. 저는 이제 점심 먹고 트레킹 한번 해보려고요. 여기 핸드폰이 안 터져서 구글 맵만 돼도 마음껏 돌아다니겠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길을 잃으면 진짜 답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쪽 도로 따라서 가보겠습니다. 아니, 여기 지금 캠핑장 바로 옆이거든요. 코끼리 똥이 있어. 심지어 싼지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 않아요. 파리도 많고 여기 수분감도 있는 거 보니까 와, 여기까지 코끼리가 나오나 봐요. 왜냐면 텐트가 바로 여기거든요. 제 텐트가 저기 뒤에 있어요, 바로. 어쩌면 운 좋으면 코끼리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그냥 야생 동물원 같아요. 진짜 동물이 진짜 다양하고 많대요, 여기. 아까 여기까지 태워다 준 공원 직원이 저한테 그렇게 말했거든요. 여기 걸어다니면 위험하다고, 호랑이가 공격할 수도 있다고. 그래서 칼 있죠, 칼.
혹시 몰라서 칼 하나 준비해놓고 다니고 있습니다. 암튼 내가 여기니까 1번, 2번, 3번까지 쭉 갔다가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비가 팍 왔다가 또 그쳤다가 비가 팍 왔다 그쳤다 그러네. 이렇게 야생동물 똥이 곳곳에서 보이고 있어요. 재밌네. 가보자. 이런 물 있는데 관찰 카메라 설치해두면 어떤 동물이든 좀 찍히지 않을까 싶네요. 원숭이 소리인데? 호랑이 튀어나올까봐 조금 무섭네. 걸어다니는 사람이 없어요. 저밖에. 나머지 다 차 타고 다녀서. 바스락거리는 소리 날까봐 굉장히 숨죽이게 돼요. 이런데 동물 지나간 적. 나비는 진짜 많다. <clears throat> 좀 더 다양한 동물을 보고 싶네요. 특히 흑표범. 흑표범만 보면 아 진짜 하산하라 하면 바로 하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흑표범 보는 건 진짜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냥 표범도 어려울 텐데 나중에 흑표범 키우고 싶다. 자꾸 뒤를 봐줘야 돼요. 혹시 습격당할지 모르니까. 무슨 소리가 났어? 무슨 소리가 꽤 크게 났거든요. 뭐가 있는지 모르겠네. 뭘까? 봐봐, 봐봐. 봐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움직이는 거 보이죠? 긴꼬리 원숭이. 호랑이 소리 들렸어요. 호랑이 소리. 이런 작은 도마뱀들은 많네요.
얘는 누군지도 모르고 별로 예쁘지도 않아서 안 잡을게요. 근데 넌 누구니? 고양이과 울음소리 들렸거든요. 근데 울음통이 꽤, 꽤 컸어. 이렇게 두 번 울었거든요, 이 숲속에서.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 무섭네. 뭘 찍나? 아저씨들 뭐 찍나 했더니 저 새 찍고 있었어. 파란새. 둥지 안에 들어가 있네. 근데 저는 아이폰이어서 이렇게까지밖에 안 보여요. 나도 뭐 별로 안 보고 싶다. 이게 다 나비예요. 나비 좋아하는 사람들은 여기가 천국이겠네. 아, 근데 너무 와서 좀 지치긴 한다. 조금만 더 가서 이제 한번 좀 쉬겠습니다. 다리도 아프고 목도 마르고 해서 한번 좀 쉬어야 될 것 같아. 이제 조금만 더 가보자는 생각으로 가고 있는데 이게 다 나비야. 이제는 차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조금만 더 가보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꽤 많이 와가지고 이제 슬 근데 돌아가야 될 것 같긴 해요. 너무 많이 와가지고 뭐가 없다. 어? 저기 끝이 있다. 길의 끝이. 와, 나 다 오긴 했네, 끝까지. 하... 그래, 끝까지 갔다가 가자. 와, 나 돌아갈라 했는데 진짜. 이래서 끝을 알 수 없는 건 참 힘든 것 같아. 그래도 힘내보니까 끝이 보이네. 다행이다. 사람들이 나비 보러 온다는데 맞는 것 같아.
야, 어떻게 끝까지 왔네. 저긴 뭐지? 이제 못 가는 건가? 차량만 이동할 수 있는 건가? 뭔지 봐야겠다. Bankrang camp. 나는 여기까지 걸어가면 안 된대요. 갑자기 또 날씨가 이상해지죠? 비가 오기 시작하고. 아, 쉬다 가고 싶다. 깜놀? Can I?
ไปเปล่า กลับ ไหม กลับเปล่าครับ กลับไปด้วยกันไปหน่วย
예? 깜마이? I can speak Thailand.
โอ้โอเค
Speak English? Okay. Back home. Oh yeah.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가는 길에 태워준다 해서 우와, 거칠다. 가는 길에 태워준다 해서 얻어 타고 가고 있어요. 재밌다. 오, 나비한테 딱이 맞았어. 와, 차 타고 가니까 이렇게 편하네. 아, 재밌다. 우와, 우와. 아, 완전 재밌네. 도착했습니다. 비바람을 뚫고. 와, 장난 아니다. 다 젖었어, 다. 오케이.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아, 갑자기 폭우가 와서 어차피 제 몸은 다 젖어가지고 괜찮은데 저 텐트는 젖으면 오늘 잘 데가 없어서 텐트를 빌려서 천막에서 자거나 해야 될 것 같아요. 다행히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많이는 안 들어갔네. 아, 그냥 얘는 이렇게 버티게 해야겠다. 어쩔 수가 없다.
지금 안 젖은 게 이 전자기기밖에 없거든요. 근데 가방도 홀딱 젖고 뭐 텐트도 다 젖고 제가 입고 있는 것도 다 젖고 했는데 이거를 말릴 방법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제가 지금 데이터가 안 돼서 일기예보도 못 봐가지고 날씨가 어떨지 아예 모르겠네요. 아, 여기 매점 아주머니가 친절하시네. 여기 4시에 닫는다고, 그리고 이제 오늘 재료 많이 떨어졌다고 다시 사올 거라고 미리 지금 주문해 놓겠네요. 그래서 주문한다 했어요. 저녁은 어차피 먹어야 되니까 미리 시켜놓고 저녁에 먹어야지. Oh, I want this beef basil fried rice.
ข้าว ผัดกะเพรา No, no have
Can I eat? You don't have?
อ่าฮะไม่มีใบกะเพรา
여기 앉아있는데 지금 나무에 뭐가 움직여서 잠깐 나와봤어요. 어디였지? 어디서 움직였는데? 저기도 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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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핸드폰으로 교체. Monkey. 긴팔 원숭이네. 팔이 어마무시하게 기네. 와, 까만 원숭이가 좀 전에 찍고 있던 원숭이 쫓아냈어요. 제가 좀 센 놈인가 본데? 여기도 있어. 그래, 나 봐봐. 메롱. 꼬리가 길죠. 귀엽다. 애기 원숭이랑 어미 원숭이.
어, 귀여워. 코뿔새. 응? 지가 알아서 잡히러 와주네. 잡아야겠다. 코뿔새. 지금 좀 돌아다니면서 그 코뿔새를 좀 잡았거든요. 그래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진짜. 그 동물이 진짜 많아서 찾는 재미도 있고 촬영하는 재미도 있고 구경하는 재미도 있고 그냥 재밌어요. 소고기 볶음밥인데 아, 뭐 한번 먹어나 보자. 소고기 없었으면 더 맛있었겠다. 소고기가 너무 질겨요. 소고기 빼고 맛있는 소고기 볶음밥. Did you take the photo?
Yes. พะเนินทุ่งพะเนินทุ่ง
판난퉁.
Away way from พะเนินทุ่ง
예. 판난퉁 this way?
Yes.
아, 와, 어.
Now it's closed. Now it's closed เพราะว่า because rain
Close.
Rain heavy.
Uh-huh. When did you take the photo?
5 o'clock.
AM? 아, AM?
Yes. Yes.
오.
You can see อะไรล่ะ every hour.
Everywhere.
Yes.
오, 오케이.
If you lucky, you can see.
아, 예, 예, 예. 오케이. I wanna see him.
Yes.
예.
Good luck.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ครับ
우와, 대박이다. 아저씨가 말 거셨는데, 아니, 표범하고 흑표범하고 다 보셨대, 할아버지는. 그래서 내가 운이 좋으면 볼 수 있대요. 너무 부럽다. 여기 이분들하고 대화 좀 했는데 서로 이제 영어도 잘 안 되고 태국어도 안 되고 해서 그냥 얼추 대화를 했는데 그 무기 휴대가 금지돼 있대요.
อยากฝากซื้อของแล้วไม่มี น้าหนุ่มนะ
그리고 제가 여기 나가도 되냐고 물어봤는데 그 저녁에 여기 나가면 2000바트 벌금 내야 된다 그러고, 그리고 아 그러면 그 표범 어떻게 찾냐, 표범 찾으러 가고 싶다 하니까 표범 이 캠핑장 근처에 나타난대요, 밤에.
เขาไป
그래서 이 두 분 다 표범을 이쪽에서 봤대요. 그래서 저도 굳이 뭐 찾으러 안 나가도 될 것 같고 그냥 지금 샤워하고 해 질 때까지 좀 기다려 보면서 오늘은 이 주변, 캠핑장 주변을 좀 돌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다 표범을 봤다니까 좀 신기해.
อันนี้เขาเรียกกรุงจงอะไรปะ
나도 볼 수 있으면 좋겠다.
ที่เขาเรียกกรุงจง
나도 표범 오면 진짜 소원이 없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여기 온 사람들은 다 카메라가 대포 카메라 알죠? 대포 카메라. 다 대포 카메라를 들고 다녀서 사진을 엄청 잘 찍어요. 멀리 있어도 사진이 엄청 잘 담기는데 저는 아이폰 기껏해야 5배 줌이어서 앵간치 가까이 가지 않으면 찍히지가 않기 때문에 저는 좀 가까이 가야 돼요. 그래서 이거 칼 혹시 몰라서 들고 다니는 거긴 한데 뭐 공격을 안 한다고는 하네요, 표범이. 뭐 모르는 거니까 아무튼 이따가 밤에 다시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